네, 안녕하십니까. 삼뚝선생님의 체육시간입니다. 어, 표현활동이죠. 오늘 할 거는 몸으로 말하는 움직임 언어. 음, 그러니까 내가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감정이나 어, 또 정서 상태, 이런 거를 어떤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가, 기본적인 것 몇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. 움직임의 종류를 분석을 해보면 이동 움직임, 비이동 움직임, 조작 움직임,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움직임의 종류를 구별합니다. 나와 있는 대로 살펴볼게요. 이동 움직임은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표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위치가 변하는 거죠. 어, 이런 움직임의 종류를 어떻게 생각해 보시면 되냐면요. 여러분들 좋아하는 가수들 춤추는 걸 보면서 이 세 가지 정도로 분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무대를 쭉 돌아다니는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. 멤버들이. 이동 움직임이죠. 그 다음에 비이동은 뭡니까? 제자리에서 표현하는 거예요. 왜 춤추는 동작들 보면은 무대를 다 돌아다니는 움직임도 있지만 제자리에서 팔동작이나 몸동작으로만 표현하는 움직임이 있겠죠. 그리고 또 자, 기구나 물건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움직임은 조작 움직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서 따로 떼내어서 기구나 물건을 사용하는 것을 조작 움직임이라고 한다라고 한다면, 조작 움직임, 기구나 물건을 사용하는 거, 이 삐에로가 저글링하는 거, 요거에 해당되겠죠. 다음 이동 움직임. 자, 자유롭게 이동하는 거, 이 곰의 움직임을 나타낸 거죠. 이렇게 얘가 막 돌아다니고 있죠. 요거에 해당이 되겠고요. 다음 제자리에서 동작을 표현한 거, 가만히 서서 지금 이 풍선이 흔들리는 거를 흔들흔들 따라하고 있죠. 이렇게 연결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. 대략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표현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무언가를 표현할 때, 네, 어떤 음악에 맞춰서 무언가를 표현하거나 여러분들이 전하고자 하는 어떤 감정 상태를 표현할 때 이 세 가지 동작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. 네, 움직임 언어 세 가지 움직임, 이동, 비이동, 조작 움직임, 요거를 잘 알아보는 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칠게요. 네, 삼뚝선생님의 체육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